<laughs> 내가 갖고 싶어하는 음식 창고? 어. 예쁘지? 어, 진짜 예쁘다. 가닥도 마르네. 네. 높다 평수 되게. 몇 평이야 여기가? 여기가 응? 정확히 38 평이야. 평수가 엄청 넓어 보인다는데. 그러고 조명이 큰게 너무 좋더라고. <laughs> 이 조명들이 어. 다 이뻐. <laughs> 조명도 크고 사실 웬만한 집 내가 이렇게 손 뻗으면 닿거든. 안다 여기 총고가 어, 높아. 너무... 맞아 총고도 높아. 어, 따뜻한 예쁘다, 느낌을 어... 확실히 주니까. 맞아, 맞아. 그리고 여기가 숨은 공간들이 많아. 어... 좀 재밌더라고 집이. 히든. 어. 어 누나들한테도 한번 재밌는 공간들을. 샅샅이 꽃꽂이. 꽃꽂이 어, <laughs> 낱낱이 보여줄게 아기 방이야 아기 방인데 층고가 워낙 높아서 뭔가 조금 아담한 사이즈의 방인데도 답답하거나 그런 느낌이 없이 오히려 그냥 아늑한 느낌만 좀 그렇게 주어지는 것 같아 햇빛이 너무 잘 들어와서 아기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 바닥도 문지방 몰딩 없어서 안전할 것 같아 그런지 여기 안방. 빠바밤 아 아까 자고 있었는데 햇빛이 날깨웠어. 콩창이다. 환청이 잘돼. 나는 이 공간이 너무 마음에 들어. 살짝 봤어. 응. 편집샵이야. 장난 아니야. 완전 내가 원하는 워너비, 워너비. 이게 진짜 용도별로 다 수납할 수 있게끔 다 모양이 다르고, 높낮이가 다르고, 그렇게 돼 있어. 근데 이게 투명하다 보니까 이렇게 공간을 나눴는데도 막 방이 좁다는 느낌이 안 드는 그 개방감이 그렇지. 너무 좋은 거야. 여기가 부부 공간이다 보니까 부부만의 욕실도 좀 중요하잖아. 욕실, 욕실? 이쪽으로 가시면 됩 됩니다. 아 잠깐만, 욕실 가기 전에 파우더룸 <목소리> 오, 이건 마음에 든다. 수납 공간 많은 거. 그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욕실. 입술도 되게 밝, 밝다. 굉장히 밝고 깔끔한 그런 느낌. 타일도 음, 이쁘다. 타일 이게 요새 언니 유행하는 거래. 대리석 느낌 나는 마블 타일. 그리고 언니 나는 이걸 자랑하고 싶었어. 뭐야 이거? 사실 이거 밑에 아무것도 없고 수전 같은 것만 보이잖아. 센스 그래. 있다. 언니 딱 여기서 뭔가 제일 느껴지는 게 없어? 나는 이것 때문에 깜짝 놀랐는데. 여기 요리하면서 아기들 놀고 쉬어가 다 보여서 괜찮다. 냉장고는 보통 두 대씩 쓰는 집이 많잖아. 근데 이게 중앙에 막혀져 있지 않아서 딱 깔끔하게 두대 넣기 너무 좋은 것 같아.